안녕하세요. 청진기자르기 개똥철학의사입니다. 여러분들 건강하게 잘 있으신가요? 아마 여러분들도 이 뉴스를 보셨을 것 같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 각 수련병원 병원장들에게 사직서를 내고 나간 전공의들과 면담을 해서 돌아올 생각이 있는지, 향후 진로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아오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것도 전공의 전체를 이십팔 일 다음 주 화요일까지요. 원고 쓰는 지금 시점 기준으로 약 삼 일 남았네요. 그 많은 전공의들을 병원장 한 명이 어떻게 다 면담을 할지, 애초에 이게 물리적으로 가능한지는 둘째치고 이게 뭐하는 짓거리인지 모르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보셨듯이 전공의들은 파업을 한 게 아닙니다. 이천 명 증원의 결과가 대학병원들, 육천육백 병상 규모 분원들, 중소병원에까지 공급될 저임금 저비용 노동자 양산이고, 수련 계약의 본질이 끝이 보이지 않는 병원의 종속이라는 노예 계약이 될 것임을 깨달아버린 결과 빨간 약을 이천 씨씨 통으로 시원하게 들이킨 후 사직하고 도망가는 겁니다. 의대생들은 휴학을 하고 반수를 하고 전공의들은 사직을 하고 개원가로, 미국으로, 일본으로 탈출하려고 하는 거라는 말입니다. 물론 사직한 전공의들 중 일부는 그냥 사직의 형태를 한 파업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분들은 복귀하고 싶으실 수도 있죠. 근데 교장 선생님이 중고등학생들 진로 상담하는 것도 아니고 수련병원 병원장이 사직서 낸 전공의들 한 명 한 명 불러다가 상담을 한다. 의대 졸업하고 수련 받으려고 했던 젊은 의사들이 아무리 어려도 이십 대 중후반이고 심지어 군의관 마치고 오거나 결혼하시고 아기가 초등학교 입학하는 분들도 있는데 왜 그런 사람들이 나이 먹을 대로 먹고 내 인생 계획을 병원장한테 술술 불어야 합니까? 그건 각자 알아서 할 일이죠. 그리고 전공의들은 옛날 옛적에 이미 사직서를 냈고 그걸 강제로 아등바등 붙잡고 위법하게 안 놓아주고 있는 건 병원과 보건복지부죠. 이전 계약서 상으로 계약기간 끝난 사람들도 많을 텐데요. 한마디로 법적으로는 고용관계 끝난 거고 아무런 관계도 없는 남남인데 부른다고 해서 쫄래쫄래 가야 합니까? 백 번 양보해서 병원장이 불러서 가서 커피나 한잔하면서 얘기해본다고 칩시다. 공짜 커피는 못 참긴 해요. 근데 사직한 전공의들이 복귀 의사 없다고 하면 어쩌시게요. 정부와 보건복지부는 손길을 내밀었지만 전공의들이 거절했다. 뭐 이런 악의적인 보도자료나 띄우고 또 여론전이나 해댈 겁니까? 그런 얕은 술수의 젊은 의사들이 왜 이용당해 주어야 합니까? 사직한 전공의 중에 복귀 의사가 있는 분이 있다고 하면 그때는 또 어떻게 될까요? 사직의 진의가 없었으니 그 선생님은 파업을 한 것이고 그대로 구상권 청구와 민형사 소송의 구렁텅이로 빠지게 되는 겁니다. 대가리에 총 맞지 않은 한 그런 멍청한 짓을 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어떻게 이렇게 실효성 없는 방법만 골라서 하는지. 그냥 짱구 좀 굴려본 다음에 뇌피셜로 되겠지 하고 공문만 슥 보내면 그게 되겠습니까? 아니 그리고 그걸 왜 병원장들한테 떠넘기는 겁니까? 그렇게 알고 싶으시면 우리 존경에 마지 않는 보건복지부 박민수 차관님께 없어 직접 한 명 한 명 면담해서 물어보시면 되는 것 아닐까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우리 존경에 맞지 않는 보건복지부 박민수 차관님께 없어는 이미 전공의들과의 대화를 정말 거하게 실패하신 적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수줍게 병원장들한테 부탁한 모양새인 것 같긴 하네요. 예전에 전공의들과의 대화하려고 만주벌판 마냥 광활한 회의실 빌려서 기다렸는데 결국 열 명도 안 왔었죠. 근데 그 사람들도 전공의들은 옷을 이렇게 입겠지 하는 알량한 생각으로 대충 입혀서 나온 공무원 선생님들인지는 밝혀진 바가 없네요. 우리 존경에 맞지 않는 보건복지부 박민수 차관님께 없어는 그때 홀로 남아 눈물을 훔쳤던 기억이 있으셔서 그러신가 봅니다. 이해해드려야 하는 부분이겠죠? 그런데 천오백구 명 증원 확정된 거 아니었습니까? 비록 대학 총장들이 등록금 뽑아먹겠다고 써낸 숫자를 근거로 일부는 아예 실사도 안 하고 일부는 비대면 딸깍 실사를 바탕으로 해서 갑자기 난데없이 이천 명 증원하겠다고 한 과학적 근거를 기반으로 한 결정이긴 하지만 교육부에서 자기네들끼리 만장일치로 입학전형 확정했다고 하면서 이십칠 년 만에 증원 확정 축하 파티라도 열 기세 아니었습니까? 근데 젊은 의사들이 돌아올지가 왜 궁금한가요? 아무래도 대학병원들이 앓는 소리하고 그렇다고 돈 주기는 싫고 하니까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피에이 선생님들로 전공의 딸이들을 대체하려니까 좀 많이 비싸죠? 월급도 전공의보다 많이 받는 데다가 근로기준법에 맞게 근무시간도 지켜드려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전공의 한 명이 할 일을 피에이 선생님 여러분께서 하셔야 하는데 그럼 돈은 몇 배로 더 들겠죠. A. 전공의는 교육과 수련이라는 명목으로 돈도 적게 줘도 되고 근무시간도 기본주 팔십팔 시간에 오버타임까지 시킬 수 있었는데 막 아쉽고 그립고 괜히 생돈 나가는 것 같고 그런가요? 그런데 사직한 전공의들이 대학병원과 재계약해서 다시 수련 받으러 갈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전공의들이 제시한 칠 대 요구안에서 달성된 건 하나도 없는데 뭐하러 정부와 보건복지부한테 발랑 드러누워서 배 까고 헥헥거리면서 돌아가게 해달라고 하겠습니까? 생각해보면 정부와 보건복지부는 처음부터 젊은 의사들에게 채찍만 때려댔지 당근을 제시한 적이 없습니다. 독소조항이 덕지덕지 붙어있는 의료사고 처리 특례법은 도대체가 아무런 실효성도 의미도 없으니 제외하고 전공의 처우 개선은 사직한 마당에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오히려 파업하면 때려잡으려고 환자분들 다 있는 병원에 경찰 배치해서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지를 않나. 복귀 안 하면 면허 취소에 법정 최고형을 때리겠다고 하질 않나. 근데 법리적으로는 사직이라 업무 개시 명령 안 통하는 걸 깨달은 뒤에는 늦어버린 거죠. 그러니까 그 법적 근거도 빈약한 진료유지 명령, 사직서 수리금지 명령으로 젊은 의사들 강제노동시켜야 하니 돌아오라고 이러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제 질척거리지 말고 각자 갈 길 갑시다. 증원도 열심히 하시고 필수 의료 패키지도 열심히 하시고요. 학생 선생님들, 젊은 의사들은 알아서 살 길 찾아서 갈 겁니다. 그게 의사 면허를 활용하는 일이든 아니든 간에요. 대법원 판례상으로도 계약기간 끝나면 사직서고 나발이고 고용관계 끝난 거라고 합니다. 개인이 하기 싫다는 계약 강압적으로 체결시켜서 강제노동시키겠다는 진료유지명령, 계약거부금지명령 이딴 거 집어치우시고요. 전공의들 면허 빼주면 수련병원 취소시키겠다고 대학병원들 협박하는 것도 그 정도 하시고요. 병원장들한테 전공의 면담에서 돌아올지 물어보라고 하는 것도 돌아올지 궁금해하는 것도 그만하시고요.
이제 서로 갈길 갑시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제 개똥철학과 뇌피셜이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